누구는 유튜브에서 건물 샀다더라, 누구는 인터넷 방송에서 차 샀다더라. 어찌됐던 저찌됐던 요즘 방송과 유튜브로 많이들 한가닥 하는데 이제부터 방송과 유튜브를 하기 위한 초고속 캡처보드 세팅법을 알려줄 것이다. 빨리들 따라오길 바란다. 준비물은 간단하다. 게임용 컴퓨터, 방송용 컴퓨터, 그리고 avermedia 캡처보드. 콘솔 게임 방송을 하던 캠코더를 이용하여 방송을 하던 아니면 고사양 게임을 위한 방송을 하던 캡처보드는 필수다. 그 중에서 에버미디어를 추천하는 이유는 에버미디어에서 광고해달라고 게임 캡처보드란 게임을 녹화하거나 게임을 방송할 때 사용하는 컴퓨터 주변 기기로 방송에 있어서 반필수적인 물품이다. 오늘 대놓고 광고할 캡처보드는 avermedia livegamer GC553, GC573으로 간단하게 외장형과 내장형이다. 둘 다 4K 촬영이 가능하지만 약간의 스펙 차이가 있는데 외장형은 4K 해상도에서 30프레임 녹화가 가능하며 내장형은 4K 해상도에서 60프레임 녹화가 가능하다. 현재 4K 해상도 촬영이 가능한 캡처보드 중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국밥 캡처보드이며 이제 제품 설명이 대충 끝났으니 장착과 설치를 해볼 차례다. 언박싱과 방송의 전문가로서 박스를 그냥 여기저기서 방송 세팅을 많이 해본 내가 언박싱을 시작하겠다. avermedia livegamer ultra 안에는 초초초 카와이한 캡처보드와 HDMI 하나, 3.0 USB 하나, 정품 인증카드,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가 있다. 박스 안에 뭘 이리도 많이 넣었는지 이게 바로 대만이라는 나라의 정인가 뭔가 뭐 그런 것 같다. avermedia livegamer 4K에는 섹시한 제품과 HDMI 그리고 정품 인증카드와 사용 설명서가 첨부되어 있다. 말 그대로 박스 크기 대비 혜자 상품이다. 역시 대만인의 정이다. 듣고 있는 광고주? 외장형 캡처보드인 livegamer Ultra는 울트라 초 카와이에서 울트라가 아니라 외장형으로서 설치도 간편하고 PCI 슬롯이 부족한 컴퓨터, 즉 노트북에서도 사용 가능한 일당백 외장 캡처보드라서 그런 거다. 인터넷이 연결된 그 어떤 곳에서도 외장형 캡처보드로 방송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왜 이렇게 홍보하냐? 홍보 냄새 난다라고 말하지 마라. 이거 홍보 맞으니까. 대본 쓰는데 뒤에서 상사가 지켜보고 있다. 다음은 내장형이다. 내장형은 설치가 좀 빡세긴 하다. 일단 컴퓨터를 개방하여 PCI 슬롯에 설치를 해야 한다. 대신에 외장형보다 훨씬 안정적인 녹화나 방송이 가능하고 좀 더 고사양 녹화가 가능하다. 그리고 불빛도 나온다. 이건 전능하신 에버미디어의 눈빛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간지난다. 왜 다들 그럴 때 있지 않나? 친구들이나 여자친구가 집에 왔을 때 컴퓨터 키면 무수한 악수의 요청이 펼쳐지는 그런 상상. 그거 현실에서 가능하다. 외장형이나 내장형이나 설치 이후에 드라이버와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한다. avermedia 홈페이지에서 서포트, 구매한 캡처보드 드라이버를 선택, 제일 하단부에 다운로드에서 다운로드 매니저를 받아 설치하면 RECentral 4가 깔리게 되는데 이러면 방송 준비는 모두 끝난 거다. XSplit과 OBS를 이용하지 않고 방송과 녹화를 진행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에버미디어의 장점이 보여지는데 바로 CPU 점유율이다. 다른 가격대가 비슷한 캡처보드와 비교했을 때 절반 정도의 점유율을 보여주며 컴퓨터가 좀 더 여유롭게 방송을 할 수 있게 해준다. 그렇다. 이게 바로 에버미디어의 클래스다. 그리고 이번 광고를 통해 앞으로 우리에게 다시는 광고가 안 올 것 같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광고주에게 내 모든 인생에 남은 사랑을 담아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다. 지상 최대의 캡처보드가 왔다.
콘솔 gaming 4K HDR 캡처, 4KD에서 졸라 부드러운 프레임, PC 게임에서도 프레임 저하 없는 방송. livegamer ultra, livegamer 4K.